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 오늘은 스카이블럭 패치 노트 0.14 버전 드디어 이제 또 스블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이번에는 꽤나 굵직굵직한 업데이트들이 좀 있었는데 어떤 업데이트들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이번 스카이블럭의 주요 기술 업데이트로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단계에 접어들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스카이블럭 허브와 게임에 대한 몇 가지 약간의 개선사항을 제시합니다. 이 글을 쓰는 시점에서 스카이블럭은 아직 유지보수 중입니다. 네, 점검은 지금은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자, 바자 개선. 가장 부유한 허브 주민 중 한 명이 더 부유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서비스에 많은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 추가로 일하고 있습니다. 인챈트 테이블에서 찾을 수 없는 인챈트 북이 이제 바자에 추가됩니다. 이제 바자에서 모든 종류의 정수 뭐야? 에센스, 그래. 에센스를 거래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검색 옵션. 여기 지금 이 표지판이 검색 옵션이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걸로 그냥 바로 검색도 할 수 있고, 대부분의 수식어 유형의 아이템들, 수식어 유형이란 또 뭐냐, 모디파이어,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이것은 매우 유용할 뿐만 아니라 두 가지의 중요한 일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모든 항목 수정자는 잠깐만. 그래. 상점 가격이나 시장 가격을 가짐으로 항목에 대한 작업량에 관계없이 항목 가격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hex를 만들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강화하는 것도 있죠. 리컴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다 바자에다 넣어 놓음으로써 이제 아래에서 나오는 hex를 만들 수 있게 해줬대요. 자, 그럼 이제 hex. 자, 게임의 모든 단계에 있는 플레이어는 새로운 검이나 활을 만드는 것이 귀찮을 수 있습니다. 적용해야 할 마법과 모디파이어, 그러니까 뭐 강화 재료죠. 여기서 수정자는 뭔가 이제 강화로 붙여야 될 게 너무 많고 때로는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hex를 사용하면 항목이 메뉴에서 직접 가질 수 있는 모든 단일 모디파이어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인벤토리와 배낭에서 직접 항목을 가져오고 누락된 항목이 있으면은 바자에서 직접 구입합니다. 아이언맨 아마 안 된다는 얘기겠죠. RIP 아이언맨.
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본인이 인챈트를 몇 개나 붙였는지, 아직 ultimate를 안 붙였다는 것도 알려주고, Fuming 하프붕이나 이런 것들, 강화는 얼마나 했는지, 리컴이 붙었는지, 마스터 스타가 붙었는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강화를 한 번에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메뉴를 통해 아직 항목에 무엇이 있는지 없는지 더 쉽게 읽을 수 있으며 마법부여를 적용하기 위한 경험치를 놓친 마법부여병을 직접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hex를 잠금 해제하려면 박물관에서 대화해야 합니다. 거기에서 요구사항이 있는 경우 라이브러리 뒤에 있는 허브에서 hex 및 The Handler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조건이 아마 그 박물관에 1억 이상 넣어둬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사람들이 박물관에 아이템을 넣는 사람들이 좀 많아질 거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목공 스킬, 이게 carpentry겠죠? Carpentry. Carpentry skill은 더 이상 VIP 전용 스킬이 아닙니다. 이제 누구나 목공 경험치를 모을 수 있으며 비율은 모두에게 동일합니다. hex의 일부 기능에는 목공 레벨 요구사항이 있으며 향후 이 기술은 새로운 컨텐츠를 잠금 해제하게 할 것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일반 등급도 가구 만들 수 있다 라고 하네요. 이 hex 자체는 되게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왜냐면은 이렇게 강화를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편리한 시스템인 것 같고, 그리고 적당한 조건, 박물관 1억 이상도 되게 적당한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스블 안 들어가지는 거는 점검 이후라서 아직 일반 등급은 아마 안 들어가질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이 좀 큰 거죠. 그 다음이 큰 거. RNG 미터 변경사항. 이게 되게 큰 거. 자, 좋든 싫든 무작위성은 스카이블럭의 핵심입니다. 모든 사람의 게임 경험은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쉬운 반면 다른 사람들은 마침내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매우 흥미롭거나 매우 실망스러운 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흥미진진한 순간에서 어떤 것도 빼앗고 싶지 않지만 원하는 것을 결코 찾지 못하는 좌절감에는 몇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RNG 미터의 변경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RNG 미터가 지하묘지, 그러니까 던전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에스플런을 하거나 슬레이어 보스를 물리치면 미터에 EXP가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진행 상황이, 아니, 이제 잠금 해제한 RNG drop을 선택하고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진행 상황이 누적됨에 따라 선택한 항목을 찾을 때까지 드롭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면은 예시 이미지로 여기 막 게이지 있죠.
여기 게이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지금 1% 확률에서 1.6%까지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그런 식으로 확률이 계속 늘어난다. 제가 듣기로는 원래 확률 3배까지인가 늘어난다고 들었어요. 미터가 가득 차기 전에 선택한 항목을 찾으면 미터가 재설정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100% 완료에 도달하고 다음 던전 런 또는 슬레이어 보스에서 아이템이 자동으로 drop됩니다. 그러니까 100%를 채우면은, 여기 3만, 여기 예를 들어서 이건 3만 경험치잖아요. 3만을 다 채우면은 바로 이제 drop이 된다는 거겠죠. 자, 다른 희귀 drop을 찾으면은 미터가 재설정되지 않습니다. 이건 다행이죠. 언제든지 선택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으며 축적된 경험치를 해당 아이템으로 이전합니다. 네, 그렇다고 하고요. 이제 슬레이어 레벨 4부터가 아닌 3레벨부터 RNG 미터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자, 이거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통계 분석 메뉴, 그러니까 stat 메뉴예요. Stat 메뉴. 프로필 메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통계 메뉴, 그러니까 stat이 모든 stat의 출처가 표시되도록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그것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객관적으로 평가한 평범한 가이드가 있습니다. 새로운 통계, 스킬 XP를, skill aspect를 증가시키는 다양한 스킬에 대한 7개의 wisdom. 이게 wisdom일 거예요. Wisdom. Wisdom 맞죠? Wisdom stat. 예를 들어 슬레이어는 이제 전투지혜, 그러니까 combat wisdom을 얻습니다. 그리고 낚시 속도, fishing speed, health regen, 그리고 이제 새로운 stat, vitality, mending. 그러니까 본인이 받는 heal량, 주는 heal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낚시 속도도 이전과 다르게 작동합니다. 물고기를 생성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남은 시간의 퍼센트를 제거하는데 사용되었지만 이제 시스템은 값을 추가하기만 하면 선형적으로 입자가 더 빠르게 생성됩니다. 300 낚시 속도에 도달하면 입자가 즉시 나타나지만 크림슨 아일은 예외가 있습니다. 여기서 350 fishing speed는 최대 효율성을 위해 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자, 쉔스 옥션. 이건 아직 안 열렸대요. 아직 안 열렸어요. 아직 본서버 열린 건 아니래요. 경매장 아래에 엔드게임 플레이어를 위한 새로운 컨텐츠가 있습니다. 적절한 박물관 요구사항이 있으며 가미야와 대화하고 두 가지 새로운 유형의 경매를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매는 스카이블럭 연도마다 판매되는 3개의 액세서리입니다. Artifact of Control은 매년 단 10개의 제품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레전 액세서리예요. 레전 액세서리. 자신의 투표의 파워가 2배가 되는. 근데 이건 그냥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레전더리 액세서리라는 게 중요한 거겠죠. 엔드 스펙 입장에서는. 판도라 상자는 독특한 액세서리로 매년 20개만 경매에 나옵니다. 이 액세서리는 재결합할 수 없는 유일한 것입니다. 재결합이 뭐냐? 잠깐만. recome을 할 수가 없대요. 이 친구는 recome을 할 수 없대요. 신화에 대한 희귀도를 높이려면은 상자에 있는 모든 도전 과제를 완료해야 합니다. 이거 좀 재밌다. 도전 과제를 완료할 때마다 이제 이게 등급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조금 신기한 그거네요. 자, 쉔스 레갈리아는 여러 개의 새로운 희귀 아이템이 있는 매우 특별한 상점을 찾을 수 있는 레갈리아야, 리갈리아, 이거 좀 헷갈려. 레갈리아. 뜻.
Regalia, Regalia.
리겔리아. 리겔리아 라고 하네요. 리겔리아 룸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매우 귀중한 액세서리입니다. 매년 40개. 근데 여기서 또 레갈리아라고 나오긴 한데 아무튼 40개 판대요. 자, 게다가 쉔 자신은 개인 컬렉션의 아이템을 판매하지만 가장 부유한 플레이어에게만 해당됩니다. 이러한 항목의 대부분은 특별히 강력하거나 유용하지 않지만 수집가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항목이 가장 마지막으로 경매될 때 경매에 대한 알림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항목을 얻으려면 입찰해야 하며 아이언맨 플레이어는 해당 경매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블럭 연도 말까지 최고 입찰가 중 하나를 확보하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 내가 였다가 상위 10개 상위 10명, 20명, 40명에 들어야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돈을 그냥 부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쉔은 누구인가? 쉔은 매우 중요한 사람이지만 아직 자신을 드러낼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헐, 덜덜. 사실 미다스인 거임. 덜덜. 그러니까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님. 그냥 이 아이템들 거래할 때 있잖아. 그냥 최고가한테 주는 거임. 만약 이게 10명인 거잖아. 10명한테 이걸 주잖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상위 10명, 뭐 1등이 막 100억을 외쳤어. 그리고 뭐 이제 10등이 뭐 50억 외쳤어. 그럼 이제 그 사람까지 낙찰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백엔드 변경사항. 이거는 우리한테 별로 중요한 건 아니죠. 자바 8에서 자바 17로 맞아, 업그레이드 했다는 거 정도. 여러 가지 바뀌었다고 하고요. 자, 이것도 우리한테 있어서 스블을 좀 진지하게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꽤 중요한 내용이죠, 여기는. 예, 밸런스 패치. 자, 인챈트 패치 방어력이 이제 보면은 369, 12, 15에서 48, 12, 16. 점검은 끝나 몰라요. 언제 일반 유저한테 열릴지 몰루. 지금 VIP부터 들어올 수 있음. 자, 일단은 이렇게 방어력이 버프가 됐어요. 방어력 버프는 왜 해준지 몰루. 근데 뭐 해줘서 기분 나쁠 건 없죠. 자, 그리고 이제 화염이 fire aspect랑 일치되도록. 원래 그게 좀 판정이 다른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판정이 똑같게 일치가 된다고 합니다. 자, 랜드 방어가 두 번 적용되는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이제 랜드가 고정 피해를 줍니다. 이거 좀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이거 좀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아처 유저분들 손. 이거 어떻게 생각함? 이거 고정 피해면은 꽤 클 것 같은데, 내 예상에는. 자, 랜드가 한동안 그냥 데미지 고점 뜨는 데만 쓰였다가 안 쓰였는데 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리고 콤보. 적을 처치할 때마다 피해가 증가합니다.
최대 몇 명, 딱 이제 2, 4, 6, 8, 10명을 처치하면은 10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원래 콤보가 뭐였지? 이게 바뀐 건가? 바뀐 건가? 기억이 안 나네. 암튼 이제 콤보가 적을 죽이면은 이제 추가 피해를 얻는 거야. 그러니까 이론상 50%. 이론상 50% 세지는 거야, 이론상. 지속 시간은 이제 10초. 이게 5렙을 해놓는 게 중요하겠네요. 1렙이랑 5렙 차이가 진짜 많이 나겠다. 자, 그 다음 무리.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enchant냐? Swarm enchant거든요. 근처의 몹당 피해량이 2, 4, 6, 8, 10, 10을 얻습니다. 최대 10마리로 제한됩니다. 들어가요. 자, 그리고 은행 추가로 적이 죽으면은 이 0.5 이런 뭐 해서 2.5원까지 동전을 더 떨어뜨립니다. 자, 뱅크가 드디어 바뀌었어요. 뱅크가 드디어 바뀌었다. 그래도 안 쓸 것 같긴 해요. 그냥 근데 붙이는 사람은 좀 있겠다 정도. 이제 그냥 아예 못 쓸 놈은 아니다 정도. 이 정도와 인챈트 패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엔슬 변경점. 자, Void Sword, nerf 피해 보너스가 뭐 이제 증가했다고 하고, 피해 보너스가 증가했다고 하고, 뭐, 그리고 이게 파대 갑옷이거든요. 파대 갑옷의 풀세트 보너스가 힘 100에서 30, 지능 1.5배에서 1.25배로 너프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택 스피드도 20으로 너프가 됐다고 해요. 그리고 보니까 이제 애들이 다 이제 너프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2tier 체력이 300만 줄었고, 필드도 이제 전체적으로 다 준 것을 볼 수가 있고, 3tier도 6600만에서 5000만, 이제 다른 것도 다 줄었고, 4tier도, 야, 4tier가 좀 많이 너프가 됐네. 3억에서 이제 2억 1000만 정도로 줄어가지고, 그냥 싹 다, 이번에 좀, 엔슬이 너무 어려웠다는 의견이 좀 있었는지, 엔슬을 좀, 하향 평준화를 해줬어요. 많이 하향 평준화했어요, 이 정도는. 내 생각에는. 진짜 많이 하향 평준화해줬어요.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그것 때문인 것 같아. 불슬이랑 엔슬 난이도의 갭을 좀 맞춘 것 같기도 해. 아무튼 이제 좀 엔슬 좀 사람들이 편하게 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은 이제 펫! 엔더 드래곤. 자, 엔더 드래곤. 자, 이제 그 스탯 보너스 있잖아요. 스탯 보너스가 원래 고변산이었나 보네. 와, 그것도 좀 사기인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확실한 너프죠. 확실한 너프예요. 확실한 너프. 그거이 원래 막 우리가 그 뭐 슈페 같은 거 있잖아. 슈페 같은 거에 그 스탯 보너스 같은 게 원래는 곱해졌나 봐. 곱해졌던 것도 좀 충격이네. 자, 그 다음에 레벨당 엔드 스트라이크. 자, 이제 엔더몹한테 피해 더 주는 거였죠. 근데 이게 0.25%. 그러니까 고변산 0.25%에서 레벨당 이제 가산, 그러니까 하변산 2%. 내가 봤을 때 이것도 너프거든요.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웬만한 이 엔더 드래곤 펫을 쓰는 고인물즈한테 너프예요. 그래서 일단은 엔더 드래곤의 고점이 상당히 낮아졌다 정도로 볼 수가 있고, 다음 골든 드래곤. 자, 이거는 보면은 magic find 5마다 힘 0.5 획득을 하는 게 이제 매직 find가 100으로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어허. 이것도 얘 고점을 좀 낮추는 그런 그거죠. 그리고 이제 골드 컬렉션에 따라서 그거 되던 거 있죠. 그게 이제 골드 컬렉션이 10억으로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이거는 100억을 채울 사람이 있나? 라는 거를 물으면은 솔직히 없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아예 메커니즘이 바뀌었구나. 5마다 0.5 획득이면은 최대 100이면은 몇이야? 몇이야, 몇? 100이니까 10% 올라가네, 10%. 모르겠다. 이것도 그냥 개쌈 너프인 것 같은데. 잠깐만, 정확한 거는 인게임에서 뭐 확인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내가 봤을 땐 너프 같아. 암모나이트. 자, 기본 sea creature 찬스가 이제 레벨당 0.07에서 0.05. 와, 레벨당 0.07에서 0.05예요. 요거는 좀 너프가 좀 많이 크네요. 너프가 좀 많이 커. 자, 바다의 심장은 이제 암모나이트 능력치에 sea creature 찬스를 적용합니다. 자, 그리고 돌고래. 돌고래 이제 전설 희귀도에서 0.75의 낚시 속도를 부여합니다. 최대 75. 돌고래를 좀 버프를 좀 해줬네요. 그리고 스카차. 웜홀은 이제 에픽 희귀도에서 잠금 해제됩니다. 이게 아마 그거죠. 그래, hardstone 캐지는 거. 그게 이제 에픽에도 추가가 됐다고 해요. 이거 솔직히 레전더리에 있을 그건 아니긴 했어. 자, 라스트 스탠드가 이제 15%에서 25%가 됐다고 하고, 그리고 피닉스 그 부활 스킬 있죠. 부활 스킬이 3분에서 1분으로 됐다고 합니다. 요건 좀, 메리트가 있을 만도 아닐 만도. 부활 1분이면 좀 빠른데, 쿨 타임. 자, 엔더마이트. 이제 적을 죽일 때 드랍된 엔더 진주에만 적용됩니다. 떨어지는 진주 대신. 또한 10초 동안 30 힘과 10 magic find를 제공합니다. 이건 뭐 별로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타이거. 자, 0.2%의 딜 증가에서 1% 딜 증가. 하변산으로. 요것도 개쌈 nerf죠. 제가 봤을 때 이거 하변산은 다 nerf라고 보는 게 맞기 때문에 요것도 nerf 느낌이다. 정확히는 고점이 nerf 됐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언도 딜 증가가 0.15에서 1.5 하변산으로, 1.5 하변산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기타, 이제 마지막 사항을 보면은, 자, 이제 mithril 가격이 10원에서 8원이 됐고, 늑대 경험치가 좀 올랐네요. 이거 늑대 slayer 좀 너무 오래 걸리긴 했어. 자, 이제 허브에 있는 게 10에서 15. 그리고 그 나무 있는 데 있죠. 자작나무 있는데 동굴에 있는 애들, 이제 Howling Spirit이 15에서 22, Pack Spirit이 15에서 22. 확실하게 좀 buff를 해준 모습이에요. 이제 좀 늑슬 좀 빨리 할 수 있겠네요. 늑슬을 좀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Notes on Future Update. 자, 향후 업데이트. 자, 후드라 개편, 정원 업데이트, 스카이블럭 레벨, 새로운 비트 아이템, 마법사 포탈, 정원 업데이트, 스카이블럭 레벨 후속 조치, 그리고 채집 업데이트. 자, 여러분들 이거를 보십시오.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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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집 업데이트가 애들이 채집을 잊고 있진 않았다. 아무튼 그래서 뭐 향후에는 이런 아이템들 엔더섬 QOL 업데이트가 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thread에서 말했던 가든이랑 스카이블럭 레벨. 스카이블럭 레벨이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해. 아무튼 그래서 요렇게 조금 patch note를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patch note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이번 패치 꽤나 그래도 내용이 괜찮은 게 많은 것 같은데 뭐 여러분들도 스블 들어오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요게 가장 마음에 들긴 해요. 이 RNG 미터 업데이트 해준 게.
이제 히페를 이제 던전 1000번만 하면 얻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빠바이.